네, 안녕하세요. TSI 간증을 하게 된 이콤 하성호라고 합니다. 저는 시간 여유가 생기면 해야지 해야지 하고 미루다가 TSI 3기를 신청하게 됐고, 지금은 수료했지만 TSI 이후 변화 없이 여전한 제 모습에 좀 이 자리가 너무 부끄러운데 그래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간증을 하게 됐습니다. TSI에 많은 훈련이 있는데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말씀입니다. 예수님 곧 오신다고 하셔서 성경 1독은 빨리 해야겠다는 그 마음에 열심히 읽고는 있지만 작년에는 실패했고 올해는 많이 읽긴 했는데 머리에 남는 것도 없고 지식도 너무 부족하고 이해가 잘 되지 않아서 그래서 막 모임이나 말씀 묵상 모임 같은 걸 가지게 되면은 이렇게 묵상을 나누게 되잖아요. 그때 제게 주시고자 하는 그 말씀이 아니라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을 많이 하고 그런 것들을 묵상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말씀을 쭉 읽어 내려가다 보면 여러 가지 궁금한 점들도 많고 여러 가지 생각도 많이 들지만 그냥 그때뿐이지 깊이 생각하지 않아서 말씀을 읽고 그냥 추상적인 느낌만 머릿속에 많이 남게 됐는데요. 제 삶에 적용은커녕 의심만 좀 생기고 심지어 오전에 한 묵상이 점심시간만 돼도 이미 제 머릿속엔 잊혀져 있었습니다. 그냥 하루를 시작하면서 세수하고 양치하는 것 정도로 하긴 했으니까라는 자기 만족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그 와중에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좀 바라는 그런 욕심으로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설령 아침에 무슨 얘기를 해주셨다 해도 점심만 먹으면서 다 까먹으니까 제 삶을 어떻게 인도해 주실지 그런 고민도 많았는데 TSI 훈련을 하면서 목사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은 질문 만들기였습니다. 많은 분량을 읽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묵상할 본문을 짧게 가지고 가더라도 내 눈에 들어온 말씀 한 절을 붙잡고 얼마나 머리 싸매고 고민하고 이렇게 씨름하냐에 따라 그날 저에게 다가오는 지혜와 감동이 달라졌습니다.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을 그냥 두루뭉술하게 넘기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질문하고 상상하면서 예수님이 왜 그러셨을까? 예수님이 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라고 고민할 때 저에게 그날 꼭 필요한 말씀과 힘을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토요일에 다 같이 모여서 듣는 목사님과 사모님의 예배자 수업이었습니다. 어릴 때 다니던 신앙의 습관들이 있어서 그냥 많은 것들을 의심 없이 별로 이렇게 거부감 없이 그냥 하는 건가 보다 하면서 지켜오던 교회의 문화들이 있는데 제가 배우면서 제가 입으로는 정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고 싶다고는 하는데 그 예배자가 어떤 모습인지는 알지도 못했고 알려 하지도 않았어요. 구체적으로 뭘 해야 되고 또 왜 해야 되는지 모르면서 어떻게 예배자이고 또 예배자가 되고 싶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에 무엇에 주목하셨는지 그걸 보면서 나는 어떤 것에 집중해야 하는지 깨닫고 그 원리를 알아가는 시간을 통해 저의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기로 다짐했습니다. TSI 훈련을 받으면서 제가 배운 것은 실질적으로 또 실제적으로 하는 신앙을 배웠습니다. 가장 집중했던 것은 사역자분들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주목받으려는 마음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다는 것에 집중하려 했고, 솔직한 묵상과 기도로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배에 집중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듬어 알아가고 있는 은혜를 누리고 있다 생각합니다. 추상적인 감동과 은혜로는 오래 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원리를 알아가며 예배자의 모습이 인생의 법으로서 세워지길 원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TSI 훈련을 통해 진짜 예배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